자, 619번 봅시다. 619번. 619번 보시면, 자, 반지름 길이가 4인 원과 부채꼴이 있대. 두 개야. 반지름의 길이가 4인 원 하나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가 4인 부채꼴도 있을 수 있잖아. 그 얘기인 것 같아. 그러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4인 원과 부채꼴이 있대. 부채꼴이 있는데 이 부채꼴은 이 반지름이 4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 됐지? 원의 둘레의 길이가 원 둘레의 길이 2파이 r이니까 8파이 가 부채꼴 둘레 길이의 두 배랑 같대. 부채꼴 둘레 길이 한번 해볼까? 4, 4 이거 얼마야? 몰라. L이라고 두던가 4세타라고 두던가. 그지? 자, 요 길이가 부채꼴 둘레 길이의 두 배랑 같대. 그럼 어떻게? 8 더하기 L의 두 배랑 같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겠지. 맞지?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를 구하세요. 여기서 L 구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니? 그지? 그러니까 양변을 2로 나눌게. 2로 나누게 되면 4파이. 4파이가 8 플러스 L이네. 그럼 L은 4파이 빼기 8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4파이 빼기 8이 될 것 같아. 됐지? 자, 그러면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R세타잖아. 4세타가 4파이 마이너스 8인 거니까 세타는 파이 빼기 2라고 쓰면 되는 거겠지. 물론 뭐 답이 그렇게 이뻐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답을 써야 되겠죠. 별 내용 없죠? 그죠? 그 내용이었던 거예요. 다음에 유형기 8번 같이 막 넓이 막 2차 함수의 최소값 뭐 이런 식으로 막 연결돼서 2분의 1 r제곱을 썼다니까 유형 8번에 623번 정도까지만 풀 수 있으면 훌륭하지 않을까 싶거든, 내 생각에. 622번을 수업 시간에 우리가 그때 한번 얘기는 했었었죠. 그죠? 622번은 일단은 622번만 살짝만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623번 괜찮으셨죠? 자, 622 잠깐만 볼게요. 622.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뿔의 전개도에서 OA의 길이가 6이고 여기가 6루트 3일 때 문제가 원뿔의 밑면 O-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거거든. 자, 일단은 여기에서 요 삼각형의 특성이 뭐다? 이등변 삼각형. 얘 때문에 얘기한 거야. 요즘은 최근 이거 몇 년 안에 얘기인 거다. 요즘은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면 무슨 생각해야 되냐면 요거 각도 갖다 해봤자 아무 소용없어. 무조건 뭐라고 했다? 꼭지각에 이등분선을 내리면 밑변이 수직 이등분 된다. 이렇게 봐야 된다고 얘기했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수선을 내리는 게 되게 중요해. 그럼 여기가 3루트 3이 될 수밖에 없다. 왜? AB 길이가 6루트 3이었으니까.
됐지? 자, 그 다음에 생각을 또 한번 해보면 이게 특수각이다. 여기가 3루트 3이고 6이잖아. 요거에 OH라고 할까? OH의 길이를 생각해보면 사실 1대 루트 3대 2면 딱 맞지 않니? 그럼 얘가 얼마인 거야? 이게 3이 되면은 딱 맞아 떨어지잖아. 이 제곱하면 27에 9 더하면 36 딱 맞아 떨어지잖아. 그러면 이게 직각삼각형 중에서 삼각비 알수록 좋다고 했었고 그 중에서도 각도까지 나온 게 뭐다? 1대 루트 3대 2라고 얘기했었잖아. 1대 루트 3대 2니까 2를 바라보는 게 직각이고 3을 바라보는 게 30도고 <clears throat> 루트 3을 바라보는 게 뭐다? 60도가 되는 거니까 이게 끝난 거 아니야? 요만큼 부채꼴의 중심각은 몇 도? 120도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문제가 구하라는 게 뭐다? 원 O-의 둘레 길이를 구하라고 얘기를 했었으니까 원 O-의 둘레의 길이는 호 AB의 길이랑 똑같으니까 호 AB의 길이는 뭐랑 같다? R 세타랑 같지. 자, 120도는 몇 파이다? 파이는 180도지. 그러니까 뭐야? 3분의 2파이 이렇게 바꿔줄 수 있잖아. 3분의 파이가 60도니까. 그래서 요 파란 선의 길이는 R 세타. 그래서 6 곱하기 3분의 2파이. 그래서 4파이가 정답이 된다라는 거예요. 됐죠? 딴 거 없이 그냥 요거 다들 했던 건데 이거 수업 시간에 풀었으니까 네가 또 복습했을 리도 없잖아. 나 하여튼 꼭 기억하는 게 좋아. 이 상황이 아니라 다른 단원이라도 이등변 삼각형 나오잖아. 일단 희한해. 요즘은 그냥 꼭지에서 이등분선 내려봐. 그러면 해결책이 보일 때가 진짜 많아. 알겠지? 요즘 모의고사가 그렇다고. 옛날 건 아닌데. 됐죠? 자, 다음 넘어가요. 넘어가세요.